나 오늘 양갈래 어때? 고마워. 아, 벚꽃이 예쁘다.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 뭐라고? 벚꽃 뭐라고? 뭐라고? 맛있겠다. 냐미. 오빠 거기에 있잖아. 숟가락 있잖아. 아, good.
뭐가?
혹시나 책상에 놔뒀을까 봐. 나 어떻게 들어가?
알아서 잘 들어가.
야! 헐.
어?
넌 안 되겠다. 진짜 정없네. 아, 이거 나 진짜 발.
어, 밖으로 나왔어.
아, 아, 나왔어. 안녕하세요. 맛있겠네. 와, 벚꽃 예쁘다. 오빠 벚꽃 예쁘다. 아우, 자전거 타고 가시네. 나도 자전거 타고 싶다.
대기업의 맛인가?
응. 뭐야 이거? 톡톡 김치 알바?
이제
열두 명의 구독자를 위해서 우린 열심히 일한다고! 백이십 명이 되는 날이 있겠지?
내 저기 먹고
지려. 오늘 벚꽃놀이 가나연? 저기 엄마랑 애기랑 싱싱가 타고 간다. 너무 아름답지 않아? 엽서의 한 그림 같아. 아, 벌써 다 먹었잖아.
옥수수 좀 먹어. 흘러 먹어야지.
어, 뛰신다. 벚꽃 사이로.
어디?
바람이 날리며.
파란색 아저씨?
어? 어.
파란색 아저씨?
화이팅! 십이 초! 싸우지 마라, 이 새끼들아.
모른다. 아, 배부르네. Sea is very well. Yeah.
C!
Yeah.
C is very well is cozy cafe.
No, it's cozy cafe is very con countryside, countryside.
Countryside 뭐야?
되게 집중된다고.
Yeah, countryside.
No, no, no. I don't like countryside.
Oh my goodness.
Cafe, cafe is very cozy and um, relaxing and
Yeah, relaxing.
I don't like. Oh, I don't like cafe.
Why relaxing do you like? No lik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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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Okay. Let's go. Um, 그, 수, Oh my god.
Let's go my donut. No.
Why? Why you tell me? Yeah?
What?
Why you tell me?
What? Why you tell me? What is it?
Go cafe, me, to me.
Who got that to me?
To me.
To me.
응, go cafe, you say me.
아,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아이씨.
한 달 만에 다시 한 유튜브.
아, 닦아주지. 아. 아! That's so dirty, man. You so dirty boy. Do you know?
I can see you crystal clear. Go out and tell me all about me on you free. The stars are.
하하하 하하하 나 혼자 설거진 나 혼자 이야기해. 나 홀로 talking about. 나는 원해 너와 talking about. Yeah.
아, good, good, very good, good.
이게 무슨 노래야? Lonely.
지금 몇 시인데요?
지금 세 시 오 분.
음.
아, 근데 카드 좀 썩은 것 같아.
썩었어.
맛이 좀 이상해.
원래 그런 맛이야. 그냥 손으로 잡아서 그래.
아! 뭐야? 잠깐만, 진짜로?
빨리 가자 일단.
어.
너 일어나면 돼 있잖아.
이게 뭐지? 이, 오빠.
To be continue. 아, 나 애지중지 놔두네.
어우, 좀 열어줘. 고마워.
혼자서 해야지.
아, 야.
미안.
아, 왜 그래? 너 다칠 뻔했잖아.
미안.
아니, 너 진짜 다칠 뻔했어. 너 거꾸로 끝났어, 오늘. 장난치지 마. 응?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일로 와. 아팠지?
띠띠띠띠 아니야.
발 안 아팠어?
괜찮았어.
너 깜짝 놀랐어.
오늘 하면 오늘 그 분량은 편집 다 해야 돼.
오케이.
그래서 오늘 하면 오늘 그 분량은 편집 다 해야 돼. 그래서 오늘 하면 오늘 편집 분량 다 해야 돼. 어?
네. 저인고 서브웨이 있잖아.
응. 응.
여기 뒤에.
음.
별로? 일단 저희는 잘 출발해볼게요. 뿅. 우. 뿅.
네?
엄청난 선물이 증정될 거예요. 그게 나의 뽀뽀가 될 수도 있고요. 그거보다 더한 거일 수도 있어요. 기대되나요?
예.
아, 진짜 기대돼?
뭔지 모르겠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어, 뭐 <laughs> 작은 거면 <laughs> 할 필요 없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건 아니지.
알겠어. <laughs> Surprise! Is your present!
야! 뭐하는 짓이야?
너의
뭐 먹을래?
와, 맛있다.
응.
나? 나 핫도그 먹을까?
핫도그 하나 먹을래?
오빠 뭐 먹을래?
너 저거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또 돌아가는 길에 힘든 힘든 하루 지나갔네.
제가 예전에 살던 동네입니다. 잘 사세요, 성북구 주민들! 어떤 이성한테 끌려?
난 좀 날 잘 이해해주는 사람.
근데 처음 봤을 때 날 이해해주는지 모르잖아.
이해해 줄 것 같은지는 모르겠어.
언박싱 하려고 했는데 아니 술도 안 먹는 양반이 갑자기 일생 맥주를 가자고 하잖아.
맥주가 좀 땡기네.
왜? 집에 사갈까 아니면?
아, 약간 얼음 맥주 먹고 싶어.
헉, 왜 그래 오늘? 너?
왜?
왜? 어, 마, 공연 많이 좋았나 보네.
아니 그냥 목이 텁텁해. 먹고 싶어.
아 진짜? 그래? 뭐 너가 먹고 싶으면 같이 가줄게.
아 먹지 마. 약간 돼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뺀 살이 나, 나 진짜 지금 살이 뺀 게 느껴지거든?
응.
근데 원래 술 먹으면 열량 열 뛰어가지고 더 빠지는 거 알아?
아니? 절대 안 그래.
안 먹고 싶으면 안 먹어도 돼. 나도 안 먹게.
그럼 집, 그럼 돈 쓰지 말고 집 가서 캔맥 어때?
그건 뭐 맥주 먹는 거 똑같은 거잖아.
나는 저칼로리 맥주 먹어야지.
근데 그거는 그냥 얼음 생맥 하나 먹는 거랑 얼음 생맥 하나 먹는 게 나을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먹을래, 선생님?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나는 뭐 딱히. 나? 나는. 저요? 오빠 갈비찜 먹을래? 갈비찜 먹고 싶어 했잖아.
어, 너무 힘들어서 안 먹고 싶어.
왜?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일 번 감바스 하나랑요. 네, 혹시 살얼음 맥주는 어때요?
오백이 얼음잔으로 나온
아, 이, 이거요? 이거, 이거는 살얼음으로 안 되죠?
응.
그거는 안 돼요.
아, 그럼 이건 그, 그냥 이거랑 살얼음 맥주 하나 주세요. 고맙습니다.
잔이 막 엄청 얼진 않아서 많이는 안
아,
네네, 괜찮아요.
남자가 땡겼던 맥주.
아, 짠짠짠.
완전 살얼음은 아니지만. 음! 맛있어?
아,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 먹어볼래? 한번 먹어.
아, 꿀 엄청 많겠다.
달아?
맛있겠다.
먹자. 입술이 너무 탐스럽게 나오는데? <laughs> 아이씨. 맛있겠다. 와, 나 이거 처음 먹어봐. 두 잔째. 세 잔째는 없어. 우리가 두 잔이면 달리는 겁니다. 그치?
진짜.
나건 난 너야. 어? 아, 따마 빨리 온나. 영상 찍어야 되니까. 난 안 갈아입었다 이가. 알았다. 나도 갈아입을게. 난 나고. 자, 따라라라따.
아, 또 뭘 살 거야 도대체. 아, 정말이지.
먼저 이미 다 알잖아, 구독자 여러분들은.
뭔데요?
아니 이미 이미 여기 영상이 다 편집될 거 아니야. 그 아이폰 에스이 왔다고 처음부터. 좀 조심해서 나와줘.
나는 모르니까 그런 거지.
오빠 알잖아.
모른다 해.
알겠어, 알겠어. 조심해서.
아, 진짜 뭘 산 거야 또.
아, 저리 그 두드리지 마세요.
일단은 이거 열려면 요거부터 제거를 해야 돼. 박스를 버리려면. 에?
오빠 조금 정신 차려. 물, 물 한 입 줄까?
왜?
술 취했지?
응.
물 한 입 줄까?
아니, 괜찮. 자, 뜯어볼게요.
아, 줘야 돼.
요 송장
Three, two, one, go!
뭐야?
뭐 이게 뭐야?
Surprise! It's your present!
야!
<laughs> 너의 선물이야.
뭐하는 짓이야?
월요일에 온다는데 좀 빨리 왔더라 오늘. 그래서 깜짝 놀랐어 오늘 와있길래.
야!
<laughs> 너 술 먹겠지? Surprise!
그래. 아니 무슨 에세이가 이렇게 작나 싶었어. 아 크나 싶었어.
작다고? 싫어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gasps> 지린다.
<laughs> 좋아?
맥북 에어.
엠포! 조심해서 달아줄래?
이번 거야?
이번 거야. 이번 거야. Sky blue.
야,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자기가 갖고 싶다고 한 색. Sky blue.
감사합니다.
아, 맨정신에 줄걸.
왜?
감동 별로 안 받아 하네.
아니 감동, 감동이긴 한데.
야, 나 이거 진짜 재산 털어서 사준 건데 이제 이러면 안 되지.
야,
왜? 어때?
이야,
좋아?
어, 좋지.
좋아? 열어봐, 열어봐.
어, 내일 열어볼게. 맨정신에서 열어봐도 돼?
아, 왜 한 번?
뭐 아무것도 못하겠어.
왜 한 번? 아, 열어봐. 지금 오빠 안 취했어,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몰라. 내가 해볼까?
이걸 이렇게 여는 거 같은데?
어, 맞아, 맞아. 뜯어, 뜯어봐.
야,
어? 좋지. 너무 좋지. 좋아?
나 많이 쓸까?
야, 이씨.
같이 쓰는 거다? 아, 그니까 좋아.
좋냐고, 그래서.
같이 쓰는 거다?
어, 어. 근데 너 거야, 너 거긴 해. 열심히 해야 해. 그러니까 너 음악도 만들고 한다며. 갖고 싶다며.
같이 쓰는 거다?
반응 이러니까 영.
아, 좋아. 아, 근데 미안해서 그래.
뭐가 미안한데.
전재산 털어서 샀다 해가지고.
나한테 더 잘하면 되지. 근데 나보고 해, 해다가, 해, 공연, 공연 티켓이라고. <laughs> 오빠 해줘.
내가 보여줄게. 음, 그래서 새끈빠끈이라고 얘기한 거야?
응, 진짜 새끈빠끈하지.
새끈빠끈하다.
조심히 나가줘. 겨드랑이 털어.
근데 에세이는 언제 와?
몰라. 그건 몰라. 너 진짜 이거 예상 못했어?
못했는데?
일도 못했어?
어.
와!
와! 그냥
와. 지, 와. 아, 기치마. 엠포야, 엠포 이번에 거.
와, 지린다.
오빠 정품을 이렇게 처음 사봤어? 이렇게?
응.
기분 좋겠다. 오, 나 맥북이야 처음 사봤는데, 나도. 맥북 처음 사봤어.
이거 우리 거다, 내 게 아니라?
왜 오빠 거야? 오빠 선물이야.
아, 우리 거 해. 그럼 너, 너 생일 선물 안 줘도 돼.
오빠 거여도 내 거야. 왜?
케이크만 줘.
아, 됐어. 근데 또 몰라. 또 뭐 갖고 싶어. 이것도 하늘색이야?
음, 그렇네?
충전기. 어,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구나.
꼽아서 쓰는 거야. 어, 어. 단자 똑같으니까.
이거, 이거 팔면 안 되는 거 알지? 이 박스.
절대 안 돼. 응.
이렇게 보관할게.
음.
어, 진짜 아리가또다. 내가 이런 걸. 어머. 와, 어머.
조심해.
어머. 근데 진짜 그치?
맥북 yeah! 나는 원했어 맥북. 꿈속에서도 쓸 거야 맥북. 맥북을 베고 자볼래. 맥북 위에서라면 먹을래. 맥북과 함께 여생을 보낼래. M A C B O K M A C B O K 맥북 yeah.